안녕하세요. 일상탈출티비입니다. 어떻게 영상들 보시고 주아를 수확해서 심으셨나요? 오늘 내일 또 심으시겠죠. 이제 구독자, 시청자님들이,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이제 모주 관리입니다. 지금 이렇게 삼동파를 잘라놨습니다. 주아를 지금 이렇게 달렸던 걸 좀 이렇게 따놨고요. 이렇게. 근데 지난번 영상을 제가 올려드리면서 이제 지난해와 달리 이제 조금 올해 한 발짝 진일보한 그런 주아 수확 시기를 제가 이제 찾았습니다. 삼동파는 원래 특징은 이렇게 있다가 달려 있다가 뚝 떨어지면은 뿌리를 내는 게 삼동파의 특징입니다. 근데 이제 작년에 뭐 일부러 모종을 해서 이렇게 했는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떨어지면서 하는 게 삼동파예요. 그래서 그러면 주아를 언제 따느냐? 이거야 떨어질 거 아닙니까? 여기 보실래요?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발이 섰습니다. 그죠? 보이죠? 이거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는 좀 아직 퍼렇죠. 요거는 조금 보면은 뭐 병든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불긋불긋 나와있죠. 이때 따시면 돼요. 이때. 지금 이거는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거는 이틀 한나절 전에 따서 반그늘에 쳐서 쪽파 말리듯이 말린 거예요. 이거는. 근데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단단합니다. 눌러도. 쪽파 전구처럼. 근데 퍼런 거는 누르면은요, 마르면은 건조가 되면 어떻게 되냐? 물컹물컹해요. 그래서 이제 지난해와 올해 이제 좀 지난해 또 해외 갔다 오고 나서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이제 실험한 결과 이때가 그냥 냅둬도 이렇게 땅에 떨어져도 사는 게 삼동파의 특징, 그것을 이용해 보니 이것이 확실한 방법이었고 주아 따는 시기가 이렇게 결정이 되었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다른 분들이 소개하는 영상에서 좋은 방법이 있으면요, 그 방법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허나 제가 지금 50번, 100번 이상을 했습니다. 지금 해본 실험 쪽에서는 삼동파의 특성을 이해를 해보니 이렇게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금 올해도 심어 봤는데요. 이게 지금 제가 보내드리면은 아무래도 나눔 받으신 분도 있지 않습니까? 무료 나눔 받으신 분들 보내드리면은 뿌리가 발근이 될 겁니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삼동파 모주를 그럼 어떻게 관리하느냐? 지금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렇게 잘랐는데 요거 보이는 거 있죠? 요게 주아를 달고 있던 삼동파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주아 옆에 주아를 달았을 때 같이 함께 성장한 삼동파 잎이고요. 요거는 신초입니다. 그러면 모주를 어떻게 관리하셔야 되냐? 일단 한 구덩이에 너다섯 포기가 된다 하면 반으로 쪼개야 됩니다. 왜냐면 자, 지금 여기 6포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6포기가 요렇게 지금 분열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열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커팅을 했는데요. 커팅하는 기준은 어디냐? 이 신초가 나오는 기점으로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냥 이렇게 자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받아서 내년을 위해서 종자 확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잘 길러야 되는데, 그러면 잘 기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잎과 줄기가 뿌리가 있었는데 잎이 없으면 잘 안 크겠죠. 그래서 잎을 살려서 기르라는 얘기입니다. 단 하나의 한 번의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이렇게 삼동파를 감고 있던, 그러니까 이 묵은 거죠. 이거 지금 이렇게 찢어진 거 보이시죠? 얘들이 이렇게 살을 찢고 나와요. 이게 얘들이 여기에 이렇게 감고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 요거 보이시죠? 요거 이렇게 접힌 상태로 있습니다. 그러면 얘들이 어떻게 되느냐? 이 상태로 이렇게 구부러진 상태로 되는데, 이것을 없애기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나중에 말랐을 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뜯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관리를 하시고, 삼동파 모주가 수량이 확보가 많이 되시는 다음에부터는 뚝 잘라서 이만큼, 그러니까 이 연백부 이 성장점인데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한 5cm 정도 남기고서 푹 잘라 버리십시오. 푹 자르면은 얘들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찢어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찢어졌죠? 여기 찢어졌잖아요, 지금. 여기 5cm. 그러니까 생장점 있는 데서 5cm 자르면은 탁 지가 찢어지면서 이렇게 찢어지면서 자동으로 열려서 반듯하게 기립을 합니다. 그래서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끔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지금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 보이시죠? 지금 여기 이게 작년에 11월 달에 그 잘라 먹는 거 제가 베란다하고 10월 달에 베란다에서 그거 잘라 먹는 거 저 실험한 영상입니다. 절대 요 밑에를 자르면 안 되고 위에서 잎을 잘라 먹어야 된다. 여기에 부분 보면은 이렇게 신초가 보이죠. 지금 분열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얘는 주아를 달고 있는 잎과 하나의 포기가 되고, 요 뒤에 조그만 거 있지 않습니까? 얘도 두 포기가 이제 돈 나눠줄 겁니다.
그러면 심는 거리는 어떻게 하느냐? 심는 거리는 최소 20cm를 띄워야 돼요. 20cm. 보실래요? 이렇게 커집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터지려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여기 터지죠. 지금 이렇게. 여기 터지네. 지금 분열이 되고 있는데 여기 터진 게. 여기 지금 또 터지고 있죠. 여기. 여기 터지고 있죠. 여기도 지금 터졌죠. 이파리가 이렇게. 그래서 이만큼을 잘라주면은 지가 탁 찢어지면서 이렇게. 얘 찢어졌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찢어져서 자동으로 열린다는 겁니다. 저렇게 분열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20cm 이상. 그럼 자 보십시오. 지금부터 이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한 포기를 지금 심었지 않습니까? 한 포기를 심으면 7월 달에 한 번 분열합니다. 그럼 두 포기가 되죠. 그 다음에 9월 달에 또 한 번 분열합니다. 그럼 네 포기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또 분열합니다. 그럼 8포기가 되죠. 그러면 또 봄에 무조건 또 올라오면서 분열합니다. 그러면 16포기가 되죠. 그 다음에 또 한 번 무조건 분열합니다. 언제 분열하냐? 삼동파 주아가 달릴 때 분열합니다. 잘 기르는 사람은 봄에 올라올 때 분열이 한 번 나고 한 번 나눠지고 또 한 번 분열하고 삼동파가 이렇게 주아를 달고 수확할 시점에 이렇게 또 분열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구덩이에 50개, 100개 막 되겠죠. 지난해 제가 이제 해외 갔다 오고서 그 삼동파 파밭이 막 그냥 모종판으로 변한 거 보셨죠? 사방, 그러니까 거리가 1m, 양쪽 끄트머리로 한 포기 심고, 두 포기 심었죠. 그리고 가운데 세 줄을 심었는데 어떻게 됐느냐? 온 천지가 그냥 삼동파였어요. 그렇게 과번만 하다 보니까 또 길쭉하고요. 길게 그냥 길쭉하게 이렇게 올라왔죠. 그래서 튼튼한 파가 못 되겠죠. 주아를 달아도 약하게 달고요. 이렇게 크게 벌려서 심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보십시오. 이렇게. 그래 지금 이거는 잘랐을 때 지금 이 잘라놓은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드셔도 돼요. 굉장히 연합니다. 삼동파의 특징이에요. 이게 엄청 연합니다. 이건 뭐 일반 대파하고는 <laughs> 비교가 안 되죠, 사실은. 그래서 그렇게 자른 것은 그렇게 드시고요. 모주는 어쨌든 간에 이걸 받으셔가지고 나는 종자 번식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 이거 보시죠. 여기 지금 터진 거 보이시죠? 여기 지금 여기 터지는 거. 지금 얘 주악을 지금 달고 있는 겁니다. 지금 터지고 있는 거 보이죠? 이렇게 얘도 좀 있으면 터질 거예요. 얘도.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밀식이 되면은 한 뼘씩을 뗐습니다. 한 뼘씩을 뗐는데 약하게 커 올라와요. 두껍게 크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20cm 한 뼘이 아니고 30cm를 띄워줘야 되겠죠. 그래야만이 좀 그나마 굵게. 그래서 모조를 해서 나는 번식을 해야 되고 종자를 확보를 하신다 하면은 이렇게 신축 기준에서 이렇게 커팅을 하시고 반드시 옮겨 심으셔야 됩니다. 두 포기 이상으로, 두 포기로, 한 포기 또는 두 포기로. 그래서 <laughs> 거리는 20cm 또는 25cm 이렇게 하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 더 확실한 거예요. 비닐 절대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모든 작물은 재배 온도가 있습니다. 재배 온도가 있고 재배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laughs> 고구마를 지금 심었지 않습니까? 고구마를 심었는데 고구마가 뿌리가 앉는 기간이 있습니다. 고구마를 처음에 탁 이렇게 심고 나면은 이렇게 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첫 마디 부분 밑에서 삽목한 것처럼 뿌리가 나오지 않습니까? 한 마디 두 마디가 뿌리 역할을 하고 그 다음 위에 애들이 고구마가 달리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근데 얘들이 언제 되느냐? 그렇게 길질 않습니다. 한 뭐 길어봤자 두 달 안에 뿌리 고구마 개수가 정해집니다. 묻어줘봤자 줄기 묻어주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안 커요. 근데 초장에 심을 때 잘 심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처음에 심어 놓고 빠르게 뿌리 활착을, 제가 맨날 얘기하죠. 빠르게 뿌리가 활착이 되면은 유리하겠죠. 그리고 다수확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삼동파도 마찬가지로 다른 모든 작물이 다 그렇습니다. 그런 재식거리 그리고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것을 확보를 하려고 하면은 제가 얘기한 대로 잎이 필요한 거 이렇게 기준을 잡으시고 식재거리를 반드시 식재거리를 넓게 가져가야 되신다는 거. 그리고 이왕이면은 이 이파리 있지 않습니까? 이파리를 살려서 자르지도 말고 살려서 그냥 사그러드는 건 사그러드는데 냅두고 신초 이 영양분으로 가게 신초에게 그렇게 해서 나중에 한번 분열이 됐을 때 수확해 드시면 되겠습니다. 별거 없죠. 이제 아마 제가 삼동파는 이제 이렇게 재배해야 되는 거는 이걸로 아마 어느 정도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서 이제 이렇게 지금 또 지난해처럼 파시는 분들이 아마 생길 겁니다. 생기면 반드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생긴 것들 있어요. 이렇게 쪽파 말리듯이 이렇게 생긴 것들. 그러면 얘들은 어떤 조건이든 간에 이제 그 한 2, 3일 되면은 지금 이렇게 바람이 통하는 곳에 그늘에 놓은 거예요. 지금 선반에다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쪽파처럼 한번 말려보는 중이었었는데 이것을 그렇게 받으면은 발근이 된다는 거. 그리고 얘들은 바닥 심었을 때 물러짐이 없다는 거.
아까 같이 그 처음에 지난해처럼 그 이렇게 퍼런 거 있지 않습니까? 발근은 되지만은 조직이 약합니다. 그래서 과습에 의해서 녹는 경우가 있고요. 근데 확실히 올해 이제 지난해 해외 갔다 오고 터득한 건데, 이제 연구해 본 결과 이렇게 마늘색처럼 띄었을 때가 좋고, 애들이 아무리 작아도 잘 번식이 된다는 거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난번 영상에서 그렇게 올려드렸고요. 다른 데서 어떤 저기를 얻는다 하면은 그런 이파리에 관계없이 이 종구가 단단하게 여물었는지 이렇게 이거 하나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쪽파처럼 밀고 나요. 얘들은 이 종구 자체가, 종구가 얘들을 신초를 발생을 시키니까 다른 건 다 무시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제 삼동파 모주 관리 이제 터득하셨죠? 그래서 주아를 수확하신 분들, 제가 오늘 영상을 올려드렸으면 급하지 않은 거니까요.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데, 옮겨 심기 전에 살충제 그리고 토양 살충제 한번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살균제, 살충제 같이 해서 심고 나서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은 미리 사전에 예방을 하십시오. 그러면 병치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그렇게 관리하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모주 삼동파 모주 관리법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